아, 야, 야, 그러니까 소리를 배꼽서부터 똥구녕에다 힘을 꽉 줘가지고 야 소리 지르는 거죠. 하나, 둘, 셋. 오, 백 점! 자, 양손 뒤로 한번 쫙 벌리고 어깨 열어주세요. 내쉬면서 후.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후. 자, 어깨 한번 흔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그거 이따 올리는 거예요. 이, 이따가 지금 올릴 거예요. 자, <laughs> 어깨 위에다 손 얹어보세요. 뒤로 한번 돌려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돌릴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양손 쫙 내리고, 양손 손바닥 내리고, 자, 어깨 쭉 끌어올려서 눈도 한번 휙 뒤집어 까서 하늘 보고. 아, 하나, 둘, 셋, 하! 어우, 잘한다. 다시 한번 쭉 끌어올려서 눈 돌리고, 하나, 둘, 셋! 어후, 여기 오늘 소고기 드셨나봐. 너무너무 잘해. 자, 오른손 쭉 끌어올려서 귀 한번 잡고 오른쪽으로 돌리고 돌아오시고 한 번 더 돌아오세요. 자, 왼손 쭉 끌어올려서 귀 잡아서 왼쪽으로 당기세요. 돌아오시고 다시 한번 돌아오세요. 내 손이 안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머리채를 잡아서 음, 이렇게 당기면 돼. 그러면은 머리가 넘어가. 우리 아파요? 아니, 내 거를 무슨 그렇게 아프게까지 당겨. 응? 나는 내 거 했슈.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어르신들 거 어르신들이 하셔야지 왜 내 걸 잡아채. <laughs> 내가 뭐 바람을 폈어 뭘 했어 머리채를 잡아 뜯을라 그래게. <laughs> 나 바람 안 폈어요.
옛날에
자, 오른쪽으로 한번, 왼쪽으로 한번, 다시 오른쪽, 왼쪽.
내가 팔이 잘라.
요걸 빠르게 어르신들이 숫자를 세면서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아홉. 아이고, 진짜 오늘 소고기 드시긴 드셨나 보다. 목소리가 다 우렁차. 자, 우리 어르신들하고 밀양아리랑 같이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 자, 박수 치면서 한번 딱 쳐서 올릴 거야. 시작. 하나, 반대로 둘, 양손 올려서 하나 손등 하나 손바닥 서로 뒤집으세요. 뒤집공 뒤집공. 잘못됐시요. 이렇게 이렇게가 아니고 하나 손등이 밖으로 나가게 하고 하나 손바, 손바닥이 앞, 앞으로 나가게. 자, 서로를 엇갈려 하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희한하다. 어떻게 달, 여기, 이게 할 때는 이렇게 똑바로 했는데 돌 때 되면 이렇게 되지? <laughs> 희한하다. 그렇게 해도 못하겠는데. <laughs> 노, 노래만 하면 돼요? 옆으로 가도 손, 엄마 개요? <laughs> 어, 우리 어르신들이 손, 손을 이렇게 엇갈려 쓰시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뭐냐면 인지운동이에요. 인지운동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오른손 앞으로 이렇게 돌릴게요. 오른손 앞으로 돌리고 반대로 가세요. 그리고 머리 한번 뒤집어 까 앞으로 와. 다시 한번 왼손 앞으로, 다시 옆으로 머리 한번 뒤집어 까서 양손 이렇게 해갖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아이고 잘한다. 자, 우리 어르신들하고 왜 양손 머리에다 이렇게 잡지 말고 이렇게 띄세요. 머리에다 이렇게 잡아서 머리 한번 같이 돌아갈 거야. 시작. 하나, 반대로 시작. 둘. 아, 여기 왜 이렇게 맛있는 냄새 나? 나 점심 못 먹었는데 오늘. <laughs> 진짜 진짜 맛있는 냄새 나. <laughs> 나 점심 굶었거든. 응?